이번에 고니티 팀에서 새로운 기술 개발에 성공해가지고 이 신기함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냈습니다!
이 캐릭터를 분석해가지고 진짜 리얼처럼 보이게 하는 리얼화 기능이거든요.
Oh my god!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니티의 새로운 미래!
미래! 어? 나 변했구나!
뭐야, 세구님 돌려줘.
이거 완전 열심히 고니티에서 개발한 리얼 엔진이에요. <laughs> 실제 사람처럼 보이는 기술인데 어떤가요?
아 깜짝이야.
어때요?
아 깜짝이야.
어때요?
아 깜짝이야.
이것 봐봐요. 완전 완전 귀엽죠? 부드럽고.
와, 솜사탕.
다음으로 세구의 시그니처 청안! 푸른 바다보다 더 청량하죠? 어때요? 제 눈? 옷은 옷보다는 얼굴? 얼굴은 당연히 귀엽잖아! <laughs> 아, 옷은 어때? 아, 나 진짜 이 옷 입어보고 싶었는데 엔진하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 어때요? 완전 귀여운 모에 소매. 그래? 이파리들이 봐도 귀엽다고?
예.
다행이다! <laughs> 일단은 상체만 보여주고 있기는 한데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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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gga, whoa, whoa,
짜잔! <laughs> 평소에도 하던 건데 방금까지도 하던 건데 이렇게 보니까 신기하죠? 그쵸? 지금으로는
섹시 포즈도 가능하련.
Oh my god!
어때요?
Oh my god!
저 섹시한가요? <laughs> 이렇게 테스트는 처음이라 좀 부끄러워요.
에잇! 내려. 킹.
Wow.
<laughs> 부끄러워! <laughs> 앞으로 이 기술 활용하면 콘서트도 진짜 사람 같아 보이겠는데? 이제 난 부자다! <laughs>
부자다 부자다 돈바석에 앉는다. 부자다 부자다 돈바석에 앉는다. 부자다 부자다. 안 끝내줄 거지로. 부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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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다.
오늘 원래 춤뱅성도 하려고 했으니까 이 상태로 춤도 춰볼까? 어떤 거 춰줬으면 좋겠어? 채팅으로 쳐주실래요?
제로투 쳐주세요.
아, 제로투는 무슨... 너 변태야? 그런 거 안 돼! 이세계 아이돌 하면은 우리 키링이니까 간단하게 키링 쳐볼게요.
제로투 쳐주세요.
안 되겠다! 나 이렇게 열심히 프로그램도 개발했는데 또 리얼 모드 세구 보고 싶으면 유튜브라던가 구독 해주지 않을래?
가자!
아, 안 되겠다!
아무도 안 하지? 나 다음 춤은 구독해야만 출 거야. 무려 아까 말했었던 제로투 출 거라고!
제로투.
조금이라도 올랐으면 제로투 출지도.
세구야 적어도 대본이라도 주고 부리자.
그게 무슨 말이야? 나는 세구잖아. 내가 세구잖아.
힘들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자꾸 왜 당근을 흔들라는 거야?
Look at this! Look at this!
이게 나잖아. 평소에 나잖아. 뭐가 자꾸 힘들 거라는 거야. 말도 안 돼.
세구님 볼이 점점 빨개지네요.
<laughs> 아니에요. 전혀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 정도는 전혀. 애니 대사에 맞춰서 행동하기 한번 해볼까? 사실 대본에 없지만 해볼까? <laughs> 이파리들 세구예요.
다들
이렇게 새로운 기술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운 의미의 귀여운 표정! 귀여운 포즈!
세구세구는
악질이다? 아니 이게 난데 왜? 아니야. 그러면 한번 야라고 해도 돼 불러볼까나? 야, 야. 가볍게 해볼까나? 아, 나 부끄러워. 갑자기 부끄러워. 에이, 팔로우도 안 해주는 녀석들한테 해줄 필요 없어.
잼민펀치 해주세요.
이건가?
영역전개 해주세요.
크크크크.
이 세계는 내가 지배하도록 하겠다.
터져라! 시냅스!
평소에 추던 그거 쳐주세요.
평소에 추던 그거 쳐주라고? 아까 키링 쳤잖아. 방송하고도 쳤는데.
제로투 쳐달라고.
안 되겠다! 이제 팔로우 안 해주는 거는 패스하고 마지막으로 쳐볼까?
제로투.
제로투! 나 이번에 좀 진심으로 출 건데. 아까 키링이랑 다를 텐데. 일어나서 출 건데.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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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gga, whoa, whoa,
간다! 하나, 둘, 셋, 넷! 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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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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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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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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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 야! 아, 오늘 때문에 이거 고장났다!
진짜 세구님 어디 갔어?
뭘 진짜 세구님 어디 갔어요? 내가 진짜 세구잖아!
저 새끼 죽여! 죽여!
어?
<laughs> 그만해. 아, 아쉽게 이거 아직 미완성본이라 30분이 최대 출력인가봐요. 어때요, 여러분들? 건이치의 신기술 미래, 건이치에게 투자하세요.
닥쳐. 리얼세구님 내놔 빨리.
아, 내가 진짜야. 내가 진짠데 세구하고 굉장히 닮으신 분이 계시더라고. 네오입니다만 씨라는 인플루언서? <laughs> 뭐 좀 닮긴 했어. <laughs> 설마 그쪽으로 나가는 거 아니지? 세구 잊으면 안 돼. 세구도 사랑해줘야 돼. 알았지?
Oh, okay.
잠깐 다녀올게. 어이, 오마이 어디 가는 건데? 지금 가는 거잖아. 간단하게 우리 오늘 도와주실 <laughs> 네오님 인사 드릴까요? 뭘 막이야! 너네 나 두고 다른 사람 좋아하면 안
안녕하세요. 저는 퍼커 겸 스트리머 겸 인플루언서인 네오입니다.
얘들아, 사랑에 빠지면 안 된다고! 잠깐만, 옆에 저도 띄워주세요. 안 돼. 옆에 나도 뛰어. 안 돼. 아, 한 번만 안아볼래요. 저쪽 세상으로 가서.
Oh, okay. Yeah.
아!
장비를 정지합니다.
Oh my God. 사라졌어. 갑니다.